작성해줘 이렇게 썼습니다. 첫 번째 시 나오네요. 와, 첫 번째 문맥부터 와닿는 것 같은데요. 사랑은 푸른 바다와 같다. 와, 드넓은. 네, 여러분, ChatGPT 프롬프트 인터페이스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. 챗지피티의 가장 탁월한 장점이 뭐지요? 창작성입니다. 정말 창작은 똑똑하게, 스마트하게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많은 창작의 장르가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챗지피티에게 사랑에 관한 시를 좀 써달라고 제가 한번 요청해 볼게요. 자, 짠! 다섯 개만 한번 작성해줘 이렇게 썼습니다. 첫 번째 시 나오네요. 와, 첫 번째 문맥부터 와닿는 것 같은데요. 사랑은 푸른 바다와 같다. 와, 드넓은. 네, 사랑은 언제나 아름답다. 사랑은 마음의 노래요. <laughs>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불이에요. 이렇게 주제를 넣어서 뭐 얼마든지 에세이라든가 시라든가 산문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뭐 여러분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사랑에 관한 시나리오를 써줘. 이것도 가능하죠. 뭐 대본도 써줘. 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주인공의 상황을 놓고도 써달라고 해도 됩니다. 자, 한번 시나리오를 쓰는지 못 쓰는지 뭐 바로 씁니다. 제목은 운명의 만남이라는 사랑의 시나리오를 주제까지 정했습니다. 여러분 장면을 좀 설명해주고 있고 그 상황들을 지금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빠르게 잘 써주고 있습니다. 네. 여기에 좀 더 구체적인 장면을 설명해줘 이렇게 추가 질문도 할 수 있어요. 어, 그러면 구체적으로 장면을 만들어줍니다. 그렇죠? 보십시오. 예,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어, 장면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. 예. 자, 주인공들도 나오고 어, 남자의 이름도 지금 나오고 가은이가 나오고요. 남자 주인공은 주현이로 등장이 됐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극적인 상황 시나리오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고요. 반전의 주인공들의 어떤 상황을 이렇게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외국어를 한번 공부하는 어학 공부를 하는 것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뭐 일본어뿐만 아니라 러시아어, 중국어, 어, 독일어까지 다 잘합니다. 자, 그런데 영어 기초적인 구동사, 또 예문 이런 것들을 해석해서 좀 요청할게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자, 영어는 어떻게 답변을 해줄까요? 네, 바로바로 구동사와 그 예문 그리고 한국말로 해석해주는 장문들을 이렇게 지금 제시해주고 있습니다. 뭐 정말 많은 것들을 예, 여러분 진행을 또 필요하면 추가로 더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. 그렇죠? 네, 이렇게 챗지피티를 가지고 창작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. 이렇게 여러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